요즘 부동산 시장이 빠르게 얼고 있어. 아파트 값을 아무리 내려도 안 팔려서 경매 매물들이 쏟아지는데 문제는 감정가 대비 반값인데도 유찰이 계속되는 상황이지. 오늘은 이 시장의 위기를 부동산 경매로 알려줄게. 오늘 영상은 무조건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될 테니까 꼭 끝까지 들어놔. 일단 경매 매물은 늘었는데 낙찰률은 반도 안 돼. 경매 건수만 11월에 23년 신기록을 갱신했고 저번 달 대비 7.6%, 작년 동월 대비는 48.6%나 늘었어. 전국은 이 정도인데 서울은 더 심각해. 서울 아파트 경매는 5월부터 쭉 늘었는데 낙찰률이 28.5%야. 경매 나온 아파트 10개 중에 7개는 아무도 입찰을 안 한 거지. 이렇게 되면 유찰이 되는데 이러면 다음 경매에서 최저 가격이 깎여. 서울은 한 번에 20%씩, 경기 인천은 30%씩 빠지지. 예를 들어 10억짜리 아파트가 유찰되면 두 번째 경매에선 8억, 세 번째 경매에선 6억 4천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 낙찰가율도 낮아지는데 겨우 낙찰이 돼도 제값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은 거지. 이번 달에는 감정가 34억짜리가 14억에 낙찰되기도 했었어. 아, 그런데 감정가는 현재 시세와 착각하면 안 돼. 보통 감정평가는 경매가 결정되고 진행되는데 보통 결정 후 6개월에서 1년 뒤에 경매로 나와. 그러면 시세에 갭이 생기겠지? 그래서 지금 나오는 매물들의 최초 감정가는 작년 12월에서 7월 정도 사이에 평가된 가격이니까 지금 시세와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어. 아파트는 지금 상황이 이 정도인데 빌라 오피스텔은 진짜 암울해. 빌라는 올해 경매 건수가 2년 전 대비 90%나 늘었어. 더 심각한 건 낙찰률이 17.1%라는 거야. 빌라나 오피스텔은 투자 목적의 입찰자가 많아서 보통은 월세나 전세를 돌리는데 전세 사기 여파 때문에 세입자 구하기가 어려워져서 이제는 빌라 오피스텔에 입찰하기가 꺼려지는 상황이 된 거지. 거기다가 보증금을 못 주는 집주인도 늘면서 집합건물 강제경매 물건도 늘고 있어. 전국 집합건물 강제경매 신청 건수만 12년 만에 최대치를 찍었을 정도지. 그것 외에 금리도 오르고 이자 부담을 못 버틴 영끌족들 매물들도 많이 올라왔는데 얼어붙은 부동산 경기까지 합쳐져서 지금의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특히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21년 초부터 하락세인데 매물은 늘고 있으니 문제지. 지난 11월 3일엔 집계를 시작한 이래 최대치인 8만 건을 돌파했어. 서울 경기권의 매물이 가장 많은데 10월 대비 증감률로는 제주도가 17.4%로 가장 높아. 아휴, 어쨌든 부동산 시장이 이 정도로 안 좋은 건 맞는데 그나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 시중은행의 주담대 금리가 최저 3%대로 내렸다는 거. 이 정도면 두 다리는 못 펴도 한쪽 무릎은 피고 잘 수 있겠지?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할 거라면 오늘 내가 해준 이야기들을 꼭 참고해.